먼저 메인 스위치의 전원을 올려주세요. 그 다음엔 본체의 전원을 켜주세요. 전원이 들어온 걸 확인한 후 안전하게 본체의 상단부를 열어주세요. 그 다음에 호퍼의 뚜껑을 제거해줍니다. 간편하게 포장된 음식을 호퍼에 넣어줍니다. 음식을 다 넣은 후 호퍼의 뚜껑을 닫아줍니다. 그리고 본체의 상단부를 내려서 닫아줍니다. 투입한 음식의 전체 용량을 up, down 버튼으로 설정해주세요. 천 씨씨를 넣었다면 십으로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Serving U 왼쪽 하단에 있는 엘이디 패널을 이용해서 설정을 시작합니다. 설정 버튼을 누르고 small 사이즈의 양을 up down 버튼을 이용해서 조절해줍니다. Large 사이즈의 양을 설정합니다. 보온 온도를 설정해줍니다. 배출될 때의 온도를 설정해줍니다. 잔여량 알람이 울릴 양을 설정해줍니다. 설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설정을 모두 마친 후 제품 상단부의 가열 버튼을 눌러주세요. 음식이 데워지기 시작합니다. 미리 설정한 온도에 도달하면 S 버튼 위에 초록색 불이 들어옵니다. 원하시는 사이즈를 선택하셔서 버튼을 누르면 음식이 나옵니다. 따뜻하고 맛있는 수프를 빠르게 제공합니다.